아서 헤이즈는 본격적으로 강세장이 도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9월 FOMC 금리 인하 이후에 매우 큰 변동성이 유발되면서 크립토 시장의 하방 압력을 가중시키고 있는 가운데 외부적인 매크로 단기 불확실성이 하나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지금 임시 예산안이 하원은 통과했지만 상원에서 부결이 되면서 미국 연방 정부의 셧다운이 지금 우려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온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거, 과거부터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킬 때 이런 식으로 옥신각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시간을 끌다가 최종적으로 극적인 통과가 되면서 잘 넘어갔다라는 사실, 이번에도 어쨌든 지금 우려감은 반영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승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글로벌 이슈인 미중 간의 여러 가지 갈등에 대해서도 트럼프가 주말에 시진핑과 매우 생산적인 통화를 마쳤고 시 주석과 열리는 한국의 정상회의에서도 만나고 내년 초에도 중국을 방문하기로 합의를 했다. 그래서 이번 통화는 매우 유익했고 또다시 통화를 할 것이다. 미중 관계가 지금 완만하게 잘 흘러가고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협상들도 잘 타결이 되고 있음을 트럼프가 직접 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FOMC에서 트럼프가 임명한 미란 이사는 관세가 인플레를 유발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현재 지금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미국도 추세 차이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덧붙인 것은 앞으로 수개월 동안 금리 인하를 지속적으로 단계별로 내려줄 것이다. 완화적인 기조가 이어질 것임을 얘기했고 다른 연준 위원들에게 더욱더 신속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설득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확실하게 미란 이사 같은 경우는 트럼프의 지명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연준 회의 때마다 적극적인 금리 인하 주장하고 다른 위원들도 완화적인 통화정책 가져갈 수 있도록 설득해라. 이러한 임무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란 이사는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매우 중요한 매크로 일정들도 연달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화요일에는 연준의 부의장인 보우먼 이사, 특히나 금리 인하를 지지한 인물이기 때문에 보우먼 연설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고, 그리고 마켓 PMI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대망의 목요일에는 현재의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2분기 개인 소비 지출 물가와 GDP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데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데이터인 월간 데이터가 금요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굵직한 연준 위원들의 연설과 중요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주목을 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립토 개별 시장 규제에서는 미국 재무부가 스테이블 코인 법인 지니어스 법안을 규제로 전환하기 위한 다음 단계를 밟으면서 더 많은 의견들을 지금 요청하고 수렴을 하고 있다. 최종적인 지니어스 법안 적용을 위한 틀을 빠르게 마련해 나가는 모습이고, 그리고 미국의 민주당 상원 의원들도 디지털 자산 법안인 Clarity Act를 지금 양당 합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모습. 과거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이 디지털 자산의 친화적인 법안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는데 이제는 상원 의원들도 이러한 부분에 초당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협력에 지금 나서고 있다라는 부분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Clarity 법안의 주요 핵심 골자는 1933년에 증권법상의 등록 요건 면제 조항, 즉 알트코인들이 증권들이 아닌 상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알트코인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법안이기 때문에 Clarity 법안이 남은 4분기에 어떻게 승인이 되는지 그 여부도 지속적으로 우리가 트래킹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악관의 부국장인 해리 정 같은 경우는 최근 공식 석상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최우선 과제이고 이후로 클라리티법도 조속히 통과를 지금 추진하고 있다. 그러면서 클라리티법 조속한 통과를 추진하고 지금 SEC 명확하게 정리를 하고 있다. 비록 단기적으로 크립토 시장의 가격은 흔들릴지언정 수면 아래에서 친화적인 규제 환경은 계속해서 조속히 구축되고 있다라는 이 본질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CFTC에도 디지털 자산 소위원회에 지금 유니스왑과 JP모건 등 이런 전통 금융권들과 크립토 핵심 플레이어들이 주요 인사로 합류하면서 더욱더 친화적인 디지털 환경 규제를 형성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 정부부터 연방 규제 기관들까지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미국의 미시간주 또한 비트코인 준비자산 법안 2차 심의를 진행하면서 비트코인 및 일부 디지털 자산의 전체 준비금의 10%를 투자할 수 있는 이러한 법안을 주정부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다. 만약에 이 법안이 추진이 된다라고 하면은 미시간주는 비트코인 비축법제를 도입한 미국의 네 번째 주가 될 전망이다. 이런 식으로 미국 주정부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채택하는 그런 주정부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면서 장기적인 수요를 확충할 수 있는 그런 주정부 차원의 매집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디지털 자산 debanking법이 해제가 되면서 대표적인 가상자산 은행인 앵커리지 디지털 은행이 미국 연준의 마스터 계정을 신청하면서 본격적인 크립토 플레이어들의 금융권 진입이 지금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 실제로 debanking법 해제 이후에 가상자산 친화 은행들의 연준 마스터 계좌 신청 사례가 증가하고 있고, 이것이 이제 승인된다라고 하면은 연준도 이제 정식으로 디지털 자산을 제도권으로 수용하고 디지털 자산 은행들 또한 정식 규제와 관할 하에서 자유롭게 계좌를 만들고 완화적인 규제 환경을 갇힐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소식은 벨러가 유럽 본토를 벗어나 런던 증권거래소에 비트코인 staking ETP를 정식으로 출시를 했다. 지금 런던에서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staking ETF 상품까지 적극적으로 출시가 되면서 미국과 함께 친화적인 규제 환경의 궤를 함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으로 유입세가 지속이 된 상황이고, 그리고 최근 이더리움 현물 ETF 또한 이틀 연속으로 유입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 어쨌든 오늘 의미 있는 조정이 나왔지만 이러한 기관들의 유입세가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미장이 열리고 나서 이러한 기관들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 유입세가 지속이 되는지, 기관들까지 유출세로 전향을 했는지 그 부분을 오늘 저녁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세일러 형님은 또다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 암시하는 글을 올려주면서 계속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차곡차곡 비트코인을 모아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맥스 창업자 아서 헤이즈는 제가 TGA 관련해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같은 얘기를 해주고 있다. 이번 재무부가 목표했던 9월 말 목표 잔액인 8,500억 달러에 매우 많이 근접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8,500달러를 이제 최종적으로 연말까지 채우고 나면 이 유동성 회수가 완료되고 본격적으로 정부가 재정 지출에 활용하면서 강세장이 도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중앙은행 또한 장기 황금 연휴를 앞두고 지금 유동성 공급 도구를 부활시켰다라는 소식이 들렸다. 그래서 14일 역환매 조건부 채권 RRP를 통해서 은행 시스템에 약 3천억 위안의 현금을 투입했고, 이는 중국이 1월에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유동성 완화 정책인데 이것을 지금 다시금 재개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얘기, 이번 14일 역레포 사용은 앞으로 더 유연해질 것이고 휴일 전 기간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내수를 부양하기 위해서 이러한 유동성 긴급 완화 도구를 지속적으로 사용할 것임을 시사를 해준 상황이다. 그리고 최근에 또 SEC의 상장 승인이 된 그레이스케일의 large cap 현물 ETF GDLC ETF가 상장 첫날에 2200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매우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줬고, 최근 상장된 렉스 오스프리 도지와 리플 현물 노출 ETF 또한 의미 있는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매우 만족스러운 지금 결과를 보여줬다고 블룸버그 ETF 선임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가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너무 과열 아니냐, 큰 조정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한 우려감이 크지만 어쨌든 이더리움이 현재 스테이블 코인 수혜와 토큰화 시장 확대의 중추적인 플랫폼으로 급부상하면서 펙트라 업그레이드에 이어서 후사카 업그레이드를 12월 초에 추진하겠다. 이 후사카 업그레이드의 핵심 골자, 이더리움의 고질병 뭡니까? 네트워크 확장성, 보안성, 효율성을 높이고 거래 비용, 수수료까지 낮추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전방위적인 그런 업그레이드까지 12월에 예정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펀더멘탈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mainnet 업그레이드까지 하반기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이더리움도 단기적인 흔들림은 있을지언정 장기적인 펀더멘탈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크립토 시장의 슈퍼 앱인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은 계속해서 시장이 흔들리던 말건 확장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주에도 1.2%라는 시총이 확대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커나가고 있고, 실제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의 신규 공급 변화를 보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압도적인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발행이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 수혜를 이더리움이 지금 반독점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strategy로 불리는 비트마인은 이번에 갤럭시 디지털에서 1만 5천 개의 이더리움을 수령하면서 지금 추가 매수를 단행한 모습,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재무전략 기업들도 가격이 하락하던 말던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솔라나 또한 솔라나 재무전략 기업들의 물량이 1,700만 개에 도달하면서 계속해서 솔라나 비축도 이어가고 있고, 실제로 최근 7일간의 추이도 보자면 매일매일 솔라나 비축 기업들이 솔라나를 모아 나가고 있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동반하면서 비트코인이 매우 큰 롱 포지션이 청산이 된 상황이다. 그리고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도 어마어마한 롱 물량이 청산이 되면서 최근 금리 인하 이후 시장에 매우 투기적인 고레버리지 롱 포지션을 세력들이 일시적으로 가격을 하락시키면서 모두 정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청산맵 흐름에도 이런 식으로 매우 크게 쌓여있던 롱 물량이 완전히 조정을 동반하면서 청소가 된 모습이고, 현재는 110K부터 111K의 매우 작은 롱 포지션만 위치를 하고 있다. 그리고 반대로 지금 상단에는 어마어마한 숏 포지션이 구축이 되면서 또다시 시장에 대한 회의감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 선물 세력들 입장에서는 일단 얕게 쌓여있는 110K 정도까지 조정은 가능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이렇다 할 롱 물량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롱 포지션까지 완전히 정리를 하고 나서 가격을 올리는 악랄한 단기 움직임도 우리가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중요하게 꼭 지켜줘야 된다 말씀드렸던 이전 지지 구간이었던 113.4K 구간을 장대 음봉으로 이탈한 상황이고, 주요 지지였던 50일 초록색 이동평균선과 20일 노란색 이동평균선까지 지금 이탈을 하고 현재는 112K에 위치하고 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으로 전환이 되려면 주요 지지 구간이었던 113.4K를 이번 주에 다시금 회복해서 안착해주는 움직임이 중요하고, 이 구간을 다시금 저항으로 받는다라고 하면 저는 110K 정도까지는 일시적으로 추가적인 조정이 유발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조정이 나오더라도 저는 최근 지지를 받고 상승 모멘텀이 시작됐던 107K를 훼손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스위스 블록에서도 지금 max pain 구간을 110K 구간으로 설정을 했고 그 하단에는 매우 강력한 매물대가 있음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110K를 깨더라도 진정한 크리티컬 존인 105K 구간을 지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준 만큼 110K 지지가 매우 강력할 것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ETF와 여러 재무기업들의 축적 흐름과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활용을 하는 비트코인 옵션 시장의 풋과 콜옵션 비율을 보면은 풋옵션은 제한적인 반면 상승을 기대하는 콜옵션의 미결제 약정이 어마어마하게 압도적인 상황이다. 즉 대다수의 기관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강세 흐름을 현재 예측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흐름을 방증하듯 비트코인 가격은 112K 정도까지 급격한 조정이 왔지만 반면 중앙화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기관과 고래들의 buy the dip과 축적은 지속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가격이 큰 폭으로 단기 조정이 왔지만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은 계속해서 저점을 경신하면서 기관들과 고래들은 개미들을 패닉 셀 시키고 이러한 물량을 계속해서 흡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 디지털 자산의 재무전략 기업들의 보유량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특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올해 4월을 기점으로 대다수의 재무전략 기업들은 비트코인만을 축적했습니다. 근데 4월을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회색과 보라색이 늘어나면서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비축하는 그런 기업들도 늘어나면서 전반적인 재무전략 기업들의 보유량이 상승하고 있는 이 중요한 본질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과거에 크립토 시장의 강세 사이클 흐름은 거시경제의 선행지표라고 볼 수 있는 ISM 구매관리자 지수와 큰 사이클 흐름의 궤를 같이 했는데, 언제나 사이클 top 과열을 찍었던 구간은 ISM 제조업 인덱스도 이런 식으로 고점을 찍은 이후에 사이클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지금 ISM 제조업 지수가 상대적으로 지금 중립 구간에 위축하고 있고 경기의 확장을 가리키는 아직 50포인트를 하회하고 있는 만큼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하반기 유동성 장세가 확대가 되면 ISM도 상승하면서 비트코인도 큰 방향성의 궤를 잡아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장기적인 사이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글로벌 유동성 사이클도 우리는 어떤 사이클에 있습니까? 이런 유동성이 축소되는 작년 22년, 23년을 지나서 본격적으로 유동성이 확대되는 사이클에 위치를 하고 있고, 금리 인하 재개와 함께 여러 가지 미국 재무부의 재정 지출, 경기 부양 정책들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유동성의 큰 방향성은 한번 방향을 잡으면 장기적으로 방향을 이어주는 경향이 있다. 지금도 이런 유동성이 확대되는 방향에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더라도 중장기적인 최종 목적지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 반감기 사이클 최고점과 현재의 위치를 체크를 해보면 우리는 이제 마지막 피날레 사이클의 대략 80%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런 막바지 사이클에는 엄청난 포물선 상승을 동반했던 만큼 우리는 지금 이러한 마지막 광기와 강세 랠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러한 변동성과 위기를 버텨내느냐에 따라 최종 성적표가 크게 갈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기 조정에 따라서 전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는 이러한 단기 조정은 집의 기초 공사와 같이 주요 지지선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다라는 얘기를 해주면서 이런 변동성 시기를 잘 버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큰 시장의 추세를 바꿀 만한 그러한 조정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크고 어쨌든 하반기 시장의 큰 방향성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 장세에서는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멘탈 관리 잘 하시고 남은 사이클도 잘 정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사이클 계속 이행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